다니엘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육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뜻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나라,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이 저울에 달려서 부족함이 배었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무리로 다니엘에게 자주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로 그의 목에 드리우게 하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치리자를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때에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다리오가 자기의 시몬대로 방백 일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방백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도다. 아멘. 어, 다니엘이 이제 그 벽에 쓴 글자를 해석을 해줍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것이 히브리어로 읽을 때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렇게 읽어집니다. 그래서 문, 글자적으로 읽어보면 세어지고 세어지고 달아보니 부족하여 나누어진다라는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혹자, 학자들은 이것이 아람어로 보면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심 하면 한 미나 한 미나 한 세겔 그리고 반 세겔, 그래서 그냥 무게 단위로만 이렇게 쭉 나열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자 그, 그 술사와 박사들이 와서 읽어봐도 글자를 읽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읽어도 뜻이 안 통한다는 거죠. 이게 무게만 단위만 있으니 이게 과연 무슨 뜻을 할까 하고 이제 해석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다니엘이 해석을 해줍니다. 이 메네메네라는 것은 세어보고 세었다는, 계속 참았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내가 세 계수하고 계수하고 너 언제까지 일어나 보자 하고 두고 봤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두고 봤는데 결국은 어, 대결 해가지고 당신 왕, 이 벨사살 왕은 저울의 무게가 되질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무게가 부족해서 이제는 우바르신 하는데 이 베레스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베레스는 바로 이 우바르신의 이 원어입니다. 그래서 이 베레스라는 단어를 해석해 줌으로 말미암아 나누어, 우바르신이라는 것은 나누어지다, 어, 쪼개지다, 이제 그런 뜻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라가 쪼개질 것입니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벨사살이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에게 약속했던 그 상급을 다 줍니다. 자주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입히고 셋째 치리자로 삼습니다. 뭐 그렇게 했던 이유는 자기의 말을 지키기 위함일 수도 있고, 혹이라도 이 일을 통해서 다니엘을 통해서 그 신의, 이 하늘의 신을 좀, 어, 누그러뜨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어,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그날 밤에 삼십일 절 보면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했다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이제 역사적으로 학자들이 쭉, 어, 쓴 거를 보면은 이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그날 며칠 동안 있었을 텐데 그날 이미 그 메대 군사가 이 바벨론 성을 둘러쌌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잔치날에 이제 때가 돼가지고 이제 들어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어보고 세어보고 참고 참고 했는데 결국 그날이 바로 하나님께서 너는 부족하구나 하고 이제 나라를 나눠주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메대 사람 다리오, 이 메대라는 나라는 바로 바사, 페르시아 나라 옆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아시리라는, 아시리아라는 그 나라하고 아주 연관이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하고 같이 있는데 강한 나라가 아닌데 아주 독립국가로 가-, 이렇게 잘 지키고 있던 나라였습니다. 그 힘을 얻어가지고 지금 바벨론의 속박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이제 쳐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거를 승리하게 됩니다. 근데 다리오가 육십이 세입니다. 육십이 세라고 쓴 얘기는 그 메대 나라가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결국 이 나중에 다니엘을 보면은 이제 바사의 나라가 나옵니다. 페르시아라는 나라인데 이 메대가 바-, 어, 바사 고레스 왕, 우리가 잘 아는 고레스 왕이 왕이 되면서 이제 메대 나라를 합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메대 나라가 이렇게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걸 육십이 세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리오가 그래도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 광활한 제국을 이제 나누기 위해서 백이십 명을 이제 방백들 두목을 세워가지고 다스리게 하고 그 위에 총리 셋을 줬는데 바로 다윗, 아, 다니엘을 이제 총리를 뒀다는 얘기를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인재는 인재를 알아본다고, 이 벨사살은 다니엘을 어떻게 했습니까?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일종의 강제 퇴역시켜가지고 retire 시켜가지고 어디 저기다 알아보지도 못하게끔 해놨는데 결국을 중앙 이 쫙 등판을 하게 하나님께서 만드셔가지고 다리오는 알아봤다는 겁니다. 이 알았겠죠. 다니엘이 얼마나, 어, 귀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그 사람을, 다니엘을 다시 총리 셋 중에 하나를 또 둬가지고 모든 보고가, 어, 그 총리 셋을 통해서 돌아올 수 있게끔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저울에 부족한 자가 누구인가? 여러분, 부족한 자가 누굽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벨사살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교만한 자는 무게가 한참 모자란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이 보면 교만한 것은 굉장히 무겁게 보입니다. 아, 저 사람은 뭐가 많아가지고. 여러분, 돈이 많아지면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많으면서 겸손한 자는 참 찾기가 힘듭니다. 권세가 많으면은 겸손한 자 찾기 힘듭니다. 점점 세상적으로는 무거워지면 무거워질수록 하나님의 저울에는 무게가 안 달아질 수가 많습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모든 그릇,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정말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가는 발걸음이 중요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를 잘 간직하는 자 정말 중요합니다. 말씀대로 그 stewardship으로 청지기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거 내가 끝까지 잘 지키겠습니다. 그게 부가 됐든 명예가 됐든 건강이 됐든 뭐가 됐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 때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건강하다가도 언젠가는 툭 꼬꾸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교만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께서 건강을 허락하셨으면 그 건강을 잘 감사드리면서 유지시켜주는 것도 우리가 맡은 바 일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이 하나님의 저울을 달아서 정말 무게 있는 자로 정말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겸손한 자가 되어 정말 애통하는 자가 돼서 매일같이 심령이 가난해져서 온유한 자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점점 그 쓸 일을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세어보신다는 겁니다. 매네 매네 참고 참고 세어보고 세어보고 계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하나의 나라가 무너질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 가나안 땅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참고 계셨습니다. 세어보셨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과, 죄가 아직 관영치 아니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영어로는 measure up 되지 않았다. 이렇게 목에 꽉 쿼터가 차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도가 넘어질 때, 넘어설 때에는, 나라의 윤리와 도덕이 무너질 때에는, 폭력이 정말 참다 참다 이거는 안 되겠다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세어보고 세어보고 안 될 때는 결국은 나눠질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겸손함으로 나가야 됩니다. 거짓 겸손이 아니라 교만을 가장하기 위해서 겸손한 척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심령이 가난해지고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자로 쓸 때 그것이 진정한 겸손이 나옵니다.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그 겸손을 배우지 않으면 저희는 헛된 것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걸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이 하루 지낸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 앞에 오늘도 주님의 저울에 달아봅니다. 저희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요.
정말 주님 앞에 겸손한 자로서 서기를 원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기쁘게 쓰시고자 하는 그릇이 되기를 소원하오니 오늘도 저희의 있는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며 회개할 것을 회개하고 정말 죄악에 물들지 않고 빠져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